자, 이번에는 원입골수, 원입골수, 원망할 원자, 들 입자, 원망이, 원한이 뼈, 뼈, 골수에까지 들어갔다. 그런 얘기군요. 그렇죠? 골, 수, 숫자는, 골수 숫자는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야죠. 이렇게. 원입골수. 알았죠? 예, 이게 원한이 뼈에 사무쳤다 이런 얘기인데, 사기 진번기에 나오는 이야기. 예, 춘추시대 오패의 한 사람인 진목공은 그가 도와 폐천하까지 하게 만들었던 진문공이 죽자 그 기회를 틈타 멀리 정나라를 치게 된다. 이 소식에 진양공은 자기를 무시한 행동이라 하여 상, 상복 차림으로 군대를 보내 맹렬히 무찔러 적을 전멸하고 대장 맹명시, 백을병, 서걸술 등 진나라 삼수를 사로잡았는데 그 공로는 거의 선진의 것이었다. 그런데 진문공의 부인 문영은 진목공의 딸로 진양공에 대해서는 어머니뻘이 되는 현철한 여자로 친정과 시집의 싸움에 끼이게 되자 그녀는 세 장군을 살려보내고 싶어서 양공에게 이렇게 청했다. 진나라 임금은 이 세 사람을 뼛속에 사무치도록 원망하고 있을 터이니 이 세 사람을 돌려보내 우리 아버지로 하여금 직접 이들을 기름가마에 넣어 한을 풀게 해주시오. 양공은 문영을 우러러 볼 뿐만 아니라 지난날의 정의를 생각해서 세 장수를 풀어 본국으로 돌아가게 했다. 선진은 이 일을 알고 노발대발하며 임금을 철이 없다고 꾸중했다. 아녀자의 말을 듣고 일을 망쳐버린 것이 너무도 분했던 것이다. 진목공은 애초에 백리애나 건숙의 반대를 무릅쓰고 한 일이었고 자신의 잘못을 알기에 새 장수를 환영하고 지위를 유지시켜주며 힘을 길러 결국 패자가 될 수 있었다. 자, 원입골수.
그 다음에는 원, 월단평, 월단평을 보겠습니다. 아, 이건 뭐 뭔가 진짜 평하는 말이네요. 달월자, 달마다, 어, 이거 아침, 어느 날 아침 단, 네? 아침, 한 달, 매달 아침, 아침 단자, 그 다음에 평을 한 번씩 한다. 평가할 평. 그렇죠? 이거 줄여서 그냥 월단이라고도 해요. 월단. 자, 예, 월단평은 인물평이라는 뜻이다. 월조평이라고도 한다. 이조 시대에는 단이 태조 이성계가 임금이 된 뒤에 갖게 된 이름이었기 때문에 글자를 본래대로 읽지 않고 조와 같은 글자로 읽었기 때문이었다. 아예 이게 뭐 조정 조자를 써버렸네요. 아, 아침, 아침 조자가 또 아침 단 대신에 아침 조자를 썼다 이거예요. 피하려고. 세, 이성계의 이름을 피하려고. 자, 월단을 월조라고 읽은 것도 역시 같은 이유에서였다. 이른바 촉회라는 것으로 임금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제도 때문이었다. 이 월단평은 후한서 허소전에 나온다. 후한 말기 연암에 관상을 잘 보기로 이름이 높았던 허소가 그의 종형되는 허정과 함께 즐겨 고을 사람들의 인물을 평했는데 매달 초하루마다 인물에 대한 평을 달리하여 발표했기 때문에 연암에서는 월단평이라는 속어가 생기게 되었다. 이 허소에게 삼국지 속의 영웅 조조가 찾아와 상평해 줄 것을 요구하자 허소는 조조를 보고 곧 거부했다. 조조는 평을 해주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위협을 했다. 조조를 좋지 못한 인간으로 보았기 때문에 거부하였지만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대는 올바르고 태평스러운 세상에선 간사한 도적이 될 것이요, 어지러운 세상에서는 영웅이 될 것이다 라고 했다. 아주 잘, 응? 이쪽 저쪽으로 잘 평해가지고 자기 죽지 않게 됐군요. 자, 십팔사략에는 허소가 그대는 잘 다스려진 세상에서는 능력 있는 신하가 될 것이요, 어지러운 세상에서는 간사한 영웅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으로 되어 있다. 아무튼 조조가 기뻐한 것은 난세의 영웅이라는 말 때문이었고 이에 몹시 만족하고 돌아갔다 한다. 참, 조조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는 월하빙인을 보겠습니다. 자, 월하, 이거 갑자기 빙, 빙? 얼음 빙자가 나와요. 자, 월하, 달 아래의 빙인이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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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빙자, 얼음 조각이 <laughs> 여기 있네요. 얼음 조각이 여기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용이 아닙니다. 빙인. 알겠죠? 월하빙인. 자, 달빛 아래에 있는 노인, 얼음판 위의 사람, 남녀의 인연을 맺어주는 사람, 결혼 중매쟁이, 결혼 중매쟁이를 월하빙인, 월하노인이라고 하죠. 월하노인. 예, 월하인이란 인간세계의 부부 인연을 맺어주는 저승의 노인을 말한다. 아니, 저승의 노인이네요. 참. 그래서, 그래서 중매서는 사람을 지칭한다. 월화노인의 전설과 얼음 밑에 있는 사람의 전설이 합쳐진 월하빙인이란 말도 같은 뜻으로 쓰이고 있다. 태평광기에 나오는 정혼점 전설에 월하노인이 나온다. 정안 근처 두릉에 의고가 송성 남쪽 마을에 묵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의고에게 혼담을 말해와 영흥사 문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웬 노인이 돌계단에서 뱃자루에 기대앉아 책을 읽다가 이 노인에게 처자 될 사람을 소개받게 된다. 그 처자는 아직 세 살밖에 되지 않았으니 앞으로 십오 년을 기다려야 하며 이 마을 북쪽에서 채소 장사를 하고 있는 진이란 노파의 딸이라고 일러주었다. 의고가 궁금해하자 노인은 붉은 끈이 담겨있는 자루를 메고 시장에 나가 늙은 여자 품에 안겨있는 계집아이를 가리키며 배필이라고 말했다. 의고는 거짓딸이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죽이려 했으나 실패하고 아기의 눈썹에 상처만 냈다.
십사 년 후 의고가 상주의 관리로 있을 때 주 장관의 신임을 얻어 그의 딸을 아내로 맞게 되었는데 눈썹에 있는 상처를 숨기고 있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수양딸이고 자신을 기른 것은 진노파라고 실토하여 옛날에 그 아이가 자신의 처자인 것을 알았다. 빙하인은 진서 예술전에 나오는 색담이라는 점쟁이의 이야기이다. 영우책이라는 사람이 얼음 위에서 얼음 밑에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는 꿈을 꾸었다. 색담을 찾아가 해몽을 했더니 얼음 위는 양이고 얼음 밑은 음이니 음양 즉 남녀에 관한 일입니다. 아마 당신이 누구의 중매를 서서 얼음이 풀리는 시기에 결혼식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 과연 조금 뒤 영호책은 지방 장관으로부터 아들 혼사를 위해 중매를 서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고 일이 잘 진행이 되어 해동과 더불어 식을 올리게 되었다. 아, 여기에 다 나오네요. 자, 이상.